예, 안녕하십니까. 법제처 조사무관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안녕하세요. 진료기록부에 들어가는 전자서명은 공인전자서명만 뜻하는 건가요? 전자서명보다 공인전자서명 시스템 구축이 더 까다롭고 의료기관이 부담해야 할 비용도 더 커서요. 전자서명도 포함시키면 안 될까요?
가장 기본적인 유형으로 법령에, 규정에, 업무 지침에 쓰여진 그대로 하는 유형이다.
안녕하십니까. 법제처 백준호관입니다. 아, 진료기록부 전자서명은 공인전자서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국가법령정보센터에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규정 그대로, 법 그대로.
보통 이런 유형은 조그만 틈도 허용하지 않는다. 이 유형은 책임을 지는 것을 무서워하는 유형으로 확실한 처리를 위해 해당 부처에 연결을 해준다.
아, 네. 제가 담당하는 일이 아니어서요. 해당 팀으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아, 네. 잘못 거신 것 같은데요. 아, 그 건 담당하는 직원한테 제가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
아, 연결해드리겠습니다. 연결해드리겠습니다.
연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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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.
네, 연결해드리겠습니다.
신입 공무원에 해당하는 유형으로 배우는 단계에 있어 이를 처리하기에 여러 상황들을 살펴봐야 하는 유형이다.
안녕하십니까. 법제처 사무관입니다.
잠시만요 하지만
아, 잠시만요.
그 잠시는 생각보다 꽤 길다.
아, 네. 말씀하신 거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, 전자서명이요? 어, 전자서명 될 것 같긴 한데, 잠시만요.
그 잠시는 꽤 길다.
네, 공인전자서명만 가능하십니다. 아, 근거요? 잠시, 어, 끊겼다.
이 유형은 태생부터 공무원 유형으로 국민의, 국민에 의한, 국민을 위하여 공무원이 됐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법제처 조사무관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예, 전자서명도 서명이긴 한데 이게 또 그동안 저희가 인정을 안 해왔었거든요. 내가 어디까지 일을 할 수 있는 거지? 그동안 해왔던 걸 내가 다 맘대로 바꿔도 되나? 근거가 명확하지 않으면 적극적으로 일을 할 수 없는 건가? 아, 괴롭다.
법제처와 함께라면 그 누구라도 적극행정 공무원이 될 수 있다. 이 유형은 법제처의 적극적인 법령 해석과 심사,
적극행정을 통하여 넓고 포괄적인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전자서명 말씀이십니까?
적극행정 법제 가이드라인을 따르는 유형으로
그거 옆과에 물어보면 돼요.
아니요, 제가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신가요?
업무에 있어 적극적인 행정을 추구한다.
잠시만요.
의료기관에서 전자의무 기록을 제대로 관리하고 또 제대로 보존할 수 있는 장비를 갖춘다면 공인전자서명 외에도 전자서명도 포함시키는 것이 맞아. 전자서명 관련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이 환경을 적극적으로 반영할 필요가 있어. 그래, 이게 바로 적극행정이지! <laughs>
국민의 행복을 위한 적극행정, 법제처와 인사혁신처가 함께합니다.